예, 장두식입니다. 요즘에는 그 플라스틱 물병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다. 종류도 각양각색이다. 그런데 병에 든 물은 모두 똑같아 보이건만 왜 가격은 제각기 다르게 매겨져 있다. 왜 그런 걸까? 가격 책정 차이 이유는 구구하고 뭐 복잡하다. 최종 소비자에게 더 높은 가격으로 부담이 되는 주요 요인 중 하나는 제품이 미지작업과 마케팅 비용이다. 일부 생수업체는 그 상위층 소비 인구를 대상으로 삼아 아주 매끈한 디자인과 마케팅 전략으로 프리미엄 생수임을 내세우고 비싼 가격을 또 받고 있다. 반면에 별로 알려지지 않은 상표의 업체들은 그 인지도와 소비자 신뢰가 부족한 탓에 낮은 가격대에 비슷한 상품을 공급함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려고 아둥바둥한다. 유통 경로 차이도 가격 책정에 영향을 미친다. 고급 브랜드는 독점적 판매 네트워크나 온라인을 통해서 팔려나가지만은 보다 저렴한 생수는 대량 판매 시장에서 매출 경쟁을 또 벌여야 한다. 말하자면은 가격 차이가 용기 안에 액체와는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다. 소비자는 실제로 물값을 치르는 게 아니라 상표값을 지불하는 셈이다. 업체들은 수도꼭지를 틀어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을 돈 주고 사게 하기 위해 뛰어나 보이려고 공을 들인다. 그래서 연예인 등을 모델로 기용하는 등 화려한 광고 선전에 많은 돈을 들이다 보니 가격을 올릴 수밖에 또 없는 것이다. 미국 생수 한 업체는 이천칠 년 에프디에이 식품의약국에서 물병에 피더블유에스라고 하는 표시 명령을 받았다. 물에 담은 그 수돗물을 판매해 온 것으로 드러나자 공공용수 공급원이라고 명기하려는 제재에 처해진 것이다. 그 비싼 것에 돈을 펑펑 쓰고 싶다면 어쩔 수가 없지만 싼 값에 생수를 마시더라도 찜찜해할 필요는 없다고 한다. 일부에서는 생수는 사람들의 그 두려움과 불안감을 먹잇감으로 하는 마케팅 그 책략이며 생수 업체들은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물을 돈 받고 팔아먹는 봉이 김선달 같은 존재라고 비난한다. 네, 이 이야기는 그 윤희영 뉴스 잉글리시에서 생수병 생수 가격이 제각각인 이유에 이런 그 제목으로 같이 이 기사 내용을 공유했습니다.